다섯 번째 수업에는 연립방정식을 이용하는 문제를 보겠습니다. 문제가 있는데요. 스무 문제가 있는데 한 문제를 맞히면 사 점을 얻고 한 문제를 틀리면 이때는 일 점을 감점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육십 점이 나왔다는 것은 일단 맞힌 문제의 수를 X, 틀린 문제의 수를 Y라고 했을 때 총 스무 문제니까 틀리거나 맞거나 그럴 테니까 X 더하기 Y는 이십이 될 거고요. 그리고 한 문제 맞힐 때마다 사 점씩 얻으니까 얻은 점수는 사 엑스가 될 테고, 그리고 잃을, 잃은 점수는 일 점씩 깎인 게 Y 문제니까 빼기 Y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럼 사 엑스 빼기 Y를 한 것이 육십 점이 되었다는 겁니다. 아, 그렇다면 이 두 개의 식을 더해주면 더하기 y 빼기 y 사라지고 x 더하기 사 엑스는 오 엑스, 그리고 이십 더하기 육십은 팔십이 돼서 양변을 오로 나누어주면 x는 십육이 되죠. 그렇다면 y는 x와 y를 더해서 이십이니까 y는 사가 되겠네요. 그러므로 여기 문제에서는 열여섯 문제를 맞히고 네 문제를 틀린 것입니다. 이번에는 이긴 사람은 두 계단 올라가고 진 사람은 한 계단을 내려가는 게임을 하는데요. 지영이는 원래 위치보다 아홉 계단 올라가 있고 용진이는 세 계단 올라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지영이가 몇 번 이겼는지 알기 위해서 지영이가 이긴 횟수를 엑스번이라고 하고 용진이가 이긴 횟수를 와이번이라고 합시다. 그렇다면 지영이가 진 횟수는 와이번이 되겠죠. 그리고 용진이가 진 횟수는 엑스번이 될 겁니다. 지영이의 경우를 먼저 보면은요. 지영이는 엑스번을 이기고 와이번을 졌으니까 이때는 두 계단씩 엑스번 올라가고 그리고 와이개 내려가서 이 엑스 빼기 와이가 아홉 계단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용진이의 경우에는 와이번을 이겼어요. 와이번을 이기고 그리고 엑스번을 졌으니까 이 와이 빼기 엑스가 삼이라고 했습니다. 아, 이제 이 두 식을 연립해서 풀어주면 되는데요. 여기에서 이 아래 식에다가 양변에 이를 곱해볼까요? 아, 그러면은 양변에 이를 곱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x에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그리고 이 와이에 이를 곱하면 사 와이, 삼에 이를 곱하면 육이 되었죠. 자, 그렇다면 이제 두 개의 식을 더하면은 이엑스 빼기 이엑스 사라지고요. 마이너스 y 더하기 사와이는 삼와이가 되고 구 더하기 육은 십오니까 삼와이는 십오라는 것은 y가 오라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y는 오가 되었고요. 그리고 아무 식에나 대입해서 풀어보게 되면은 이와이 빼기 x는 삼에서 본다고 하면 y에 오를 대입하면 이 곱하기 y는 십, 십 빼기 x가 삼이라는 것은 x가 칠이라는 것이네요. 결국 여기에서 지영이는 일곱 번을 이겼고요. 그리고 용진이는 다섯 번을 이긴 것입니다. 둘레가 삼백 미터인 트랙에 이제 같은 자리에서 출발해서 같은 방향으로 달리면 일 분 후에 만나고 반대 방향으로 출발하면은 이십 초 후에 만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여기에서 영훈이와 신지의 속력을 각각 x 초속 x미터 그리고 신지 초속 y미터로 봅시다. 그리고 같은 방향으로 도는 경우를 먼저 볼까요? 여기에서 영훈이가 빠르니까 영훈이가 한 바퀴를 더 달려야 신지와 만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영훈이와 신지는 한 바퀴 차이가 나야 합니다. 그래서 영훈이가 간 거리는 신지가 간 거리에서 삼백을 더해야 하고요. 그리고 영훈이는 육십 초 동안 x라는 속력으로 갔다고 하면은 일 분 후에 다시 만났다고 했잖아요. 일 분은 육십 초니까 아, 영훈이가 간 거리는 육십 엑스, 그리고 신지가 간 거리는 육십 와이. 그래서 육십 엑스는 육십 와이 더하기 삼백이 되겠네요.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 도는 경우도 볼게요. 반대 방향으로 도는데 만나기 위해서는 영훈이와 신지가 간 거리의 합이 한 바퀴가 되어야 되겠죠. 이것은 영훈이가 간 거리와 신지가 간 거리를 더해서 트랙의 둘레인 삼백 미터가 된다는 것인데요. 영훈이는 여기에서는 이십 초 후에 다시 만나는 거라고 했으니까 영훈이가 간 거리는 이십 엑스, 그리고 신지가 간 거리는 이십 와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이십 엑스 더하기 이십 와이는 삼백이라는 식을 얻었습니다. 아까 보았던 식과 연결해서 생각해 보면은 아까 육십 엑스는 육십 와이 더하기 삼백이었잖아요. 자, 이것을 좀 더 간단하게 양변을 육십으로 나누어 보면 x는 y 더하기 오가 될 거고요. 조금 더 정리해주면 x 빼기 y는 오로 만들 수 있겠죠. 그리고 이십 엑스 더하기 이십 와이는 삼백을 양변을 이십으로 나누어 볼까요? 그렇다면 x 더하기 y는 십오가 되었어요. 이제는 이 두 식을요, 더해볼까요? 더하게 되면 빼기 y 더하기 y 사라지고 x 더하기 x는 이 엑스, 오 더하기 십오는 이십, 이 엑스는 이십에서 양변을 이로 나누어주면 x는 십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x에서 y를 더한 것이 십오니까 y는 오가 되죠. 그러므로 영훈이의 모터킥보드는 초속 십 미터로 움직이고요. 신지는 초속 오 미터로 움직인 것입니다. 속력과 관련된 문제 또 보면은요. 여기에서 태호가 걸어가는 속력을 초속 엑스 미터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자동도로의 속력을, 자동도로의 속력을 초속 와이 미터라고 할게요. 그렇다면은 태호가 자동도로와 같은 방향으로, 자동도로 방향으로 걸어가는 경우를 볼게요. 이때 이 초가 걸렸다고 해봅시다. 이때 태호의 속력은 자동도로의 속력만큼 커지게 되겠죠. 같은 방향으로 가니까요. 그러므로 x 더하기 y가 될 텐데 여기에서 이 초가 걸렸으니까 시간, 여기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이니까 여기에 속력 곱하기 시간이 거리 이십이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 가는 경우를 생각해 보면요. 반대 방향으로 가면은 십 초가 걸렸다고 해볼게요. 자, 그렇다면은 태호의 속력은 자동도로의 속력만큼 줄어들게 될 테니까 x 빼기 y가 될 거고요. 여기에서 십 초 동안 움직여서 이십 미터를 간 것이니까 이러한 식을 세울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여기 두 개의 식이 생겼습니다. 이 두 개의 식 정리해 볼게요. 식에 괄호가 있으니까 분배 법칙하여 이 엑스 더하기 이 와이는 이십에서 양변을 이로 나누어주면 x 더하기 y는 십이 되고요. 그리고 이것도 분배 법칙에서 십 엑스 빼기 십 와이는 이십에서 양변을 십으로 나누어주면 x 빼기 y는 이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개의 식을 연립해서 생각을 해보면은요. 두 식을 더하게 되면 y가 사라지고요. 이 엑스는 십 더하기 이, 십이가 돼서 x는 육이 되었네요. 그리고 x와 y를 더해서 십이 되었다는 것은 y가 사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태호가 걷는 속력은 초속 육 미터이고 그리고 자동도로의 속력은 초속 사 미터가 됩니다.
여기에서는 용기 에이비에 있는 소금물의 농도를 구할 수가 있는데요. 두 농도의 값을 미지수로 놓으면 되겠어요. 용기 A와 B의 소금물의 농도를 각각 엑스 퍼센트, 와이 퍼센트라고 해봅시다. 여기에서 농도가 엑스 퍼센트인 소금물 육십 그램과 농도가 와이 퍼센트인 소금물 사십 그램을 섞어서 농도가 칠십 퍼센트인 소금물 육십 그램과 사십 그램이니까 당연히 소금물의 양 백 그램이 되었겠죠. 소금의 양은 변하지 않으니까요. 농도가 엑스 퍼센트인 소금물 육십 그램 속의 소금의 양과 그리고 농도가 와이 퍼센트인 소금물 사십 그램 속의 소금물 양의 합이 여기에서 만든 소금의 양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은 농도가 칠 퍼센트인 소금물 백 그램 속의 소금의 양을 네모그램이라고 하면은요. 농도의 정의로부터 칠은 백분의 네모 곱하기 백이 되니까요. 여기에서 농도가 칠 퍼센트인 소금물 백 그램 속의 소금의 양은 칠 그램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소금의 양이 칠 그램이라는 것을 알았고요. 그리고 농도가 엑스 퍼센트인 소금물 육십 그램 속의 소금의 양은 얼마일까요? 이 양을 세모라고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X는 육십분의 세모 곱하기 백이 돼서 X는 세모분의 세모 곱하기 삼분의 오로 나타낼 수가 있고요. 양변에 오분의 삼을 곱하게 되면 세모는 오분의 삼 엑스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농도가 엑스 퍼센트인 소금물 육십 그램 속의 소금의 양은 오분의 삼 엑스 그램이 되고요. 그리고 같은 방법으로 농도가 와이 퍼센트인 소금물 사십 그램 속의 소금의 양을 나타내 본다고 하면은 뭐 사십분의 뭐 소금의 양 이렇게 거꾸로 세모로 본다면 이것으로 나타낼 수 있고요. 그렇다면 이것은 여기에 이 소금의 양은 오분의 이와이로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그렇다면 오분의 삼 엑스 더하기 오분의 이는 칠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분의 삼 엑스 더하기 오분의 이와이는 칠이라는 것을 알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 방법으로 여기에서는 농도가 팔 퍼센트인 소금물 백 그램 속에 든 소금의 양은 팔 그램이 되어 그것을 생각하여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는 그램 수가 반대네요. 그러므로 오분의 이 엑스 더하기 오분의 삼 와이가 이것이 팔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여기에서 이 두 식을 연립해서 풀어보면 x는 오, y는 십이 나올 것이고요. 용기 A의 소금물의 농도는 오 퍼센트, 그리고 용기 B의 소금물의 농도는 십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